자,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세타퓨엘 차트 보겠습니다. 이 세타퓨엘은 미래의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가 되고 싶어 하는 코인으로 탈중앙화된 향후 웹3 세계에서 이 비디오 스트리밍 플랫폼을 목표로 하는 코인입니다. 이렇게만 들어도 잠재력이 굉장히 엄청난 코인이라고 느껴지시죠? 지금 뭐 이 세상 유튜브로 돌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성공만 한다면 지금 가격 136원인데 뭐 136만원도 우습게 갈 그런 코인입니다. 물론 아주 먼 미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저희는 현재의 차트를 보고 당장의 수익을 볼 수 있는지를 봐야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 세타퓨엘 차트 분석해드리면서 향후 방향성 말씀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3월 11일 올려드린 영상을 보고 당일에 바로 문자 남겨주셨는데 당일 타점 바로 나와서 공유해드렸었고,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대로 웨이브코인 3파동 시작되는 구간에서 손익비 좋은 진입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과적으로 45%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무료로 정확한 타점 잡아드려서 계속해서 수익 봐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카카오톡방 참여 인원들은 웨이브 절반 익절 후에 대기 중이고 더 크게 수익률 극대화할 예정인데, 나는 수익률이 큰 게 좋다 하시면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참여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입장하셔서 수익 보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9번 문자라도 남겨서 신호라도 받아가세요. 앞으로도 순환 펌핑은 계속해서 나와줄 것이고, 제가 영상에서 어떤 코인이 오를 거다 말씀드려도 이 타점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100% 먹을 거 10% 먹습니다. 더 늦기 전에 동참하셔서 앞으로의 상승장 다 수익 전환하셨으면 좋겠고요. 수익 나시면은 제 채널 잊지 마시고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고, 더보기란 링크 참고하시고 문자 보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9번입니다. 숫자 9번. 본론으로 돌아와서 세타퓨엘 차트 보게 되시면 이번에 갑자기 급등이 나온 이유를 다들 찾으시던데, 제가 뉴스는 항상 차트가 변화한 이후에 그 다음에 갖다 붙이는 용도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상승은 나와줄 자리니까 상승이 나온 겁니다. 자, 보시면 23년도 되기 전부터 나와줬었던 이 상승을 1파동으로 보게 된다면 지금 현재 여기 저점을 깨고 내려온 적이 없다, 그쵸? 그 말은 이렇게 1, 2로 볼 수 있다는 말이고, 그럼 이번에 이 임펄스 파동이 3파동으로 보고 이번에 있었던 비트 조정 이후에 5파동이 나오면서 고점 갱신해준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파동에 피보나치 끄어보게 되면 1파동에 1.618까지 3파동 올라온 거 정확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길게 현재 1파동이 끝이 난 거고 2파동 이후에 3파동 나와준다는 말인데, 지금 세타퓨엘의 경우 펌핑도 이미 많이 나와주었고 거래량도 충분히 터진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은 추세의 전환이다. 기본적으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근데 지금 상승 추세로 전환은 언제 이루어진 거죠? 바로 이때 1파동이 진행될 때 이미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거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여기 거래량 터졌다, 그죠? 그 이후에 시장 전체가 하락세다 보니 여기까지 내려온 거고, 여기 보이시는 이 거래량에서 매도 물량 싹 정리하고 이번에 올라준 거죠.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어떠냐? 뭐 단기적으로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 지금 보시면 여기에 매물대가 굉장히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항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크고, 또 이 매물대가 어디랑 겹치냐? 이렇게 1파동에 피보나치 1.618이랑 딱 겹쳐요. 그래서 2파동으로 길게 조정이 나온 이후에 3파동으로 200원 정도 선 터치하고 다시 조정을 받을 확률이 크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차트의 움직임이 빠르게 나와준다면 지금 당장 매매 들어갈 만하죠. 근데 지금 섹터별로 alt들이 펌핑이 나오고 있는데 이 밈코인 다음에 스트리밍 코인이 바로 오른다. 근거가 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파동이 길게 나와줄 확률이 크다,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겠고, 이 2파동의 엔딩만 나오면 우선 200원까지는 그냥 주는 수익이기 때문에 만약에 200원은 고사하고 여기 매물대 뚫리게 되면 2.618 구간인 350원 여기까지는 매물대가 없다, 그죠? 그래서 400원까지는 상승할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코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러한 경우의 수도 다 열어놓고 2파동 엔딩에서 진입해서 급등 나오면 모두 수익 전환을 할 준비가 끝난 상태인데, 동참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제가 링크 남겨놨으니까 입장하시고, 아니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9번 문자 남기셔서 신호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료니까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세타퓨엘 차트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아지는 매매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